안녕하세요. 오늘 다룰 내용이 어, 좀 충격적입니다. 작년 통계청 발표를 보니까요. 사 년제 대졸 이상 학력의 비경제활동 인구가요. 처음으로 중졸 이하 학력의 비경제활동 인구를 넘어섰다고 합니다. 삼십사만 팔천 명이라는데 기자님, 이게 정말 이례적인 상황 맞죠?
네, 그렇습니다. 이게 상당히 의미심장한 변화인데요. 음, 비경제활동 인구라는 게 일할 능력은 있는데 구직 활동은 안 해서 실업자로는 안 잡히는 분들이잖아요. 근데 고학력자가 저학력자보다 많아졌다는 건 정말 처음 있는 일입니다. 불과 한 십 년 전만 해도 중졸 이하가 훨씬 많았거든요. 백만 명 이상. 근데 이게 완전히 역전된 거죠. 그만큼 뭐랄까 공부는 많이 했는데 노동시장에 못 들어가고 있거나 아예 들어갈 생각이 없는 그런 고학력 청년층이 많아졌다는 뜻이니까요. 어, 독자님께서도 이 부분은 좀 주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점점 심해지는 걸까요? 보통 생각하면 학력이 높으면 일자리를 더 잘 구할 것 같은데 말이죠.
네, 그게 바로 흔히 말하는 일자리 미스매치 문제랑 연결이 됩니다. 그러니까 고학력자들이 선호하는 일자리, 소위 괜찮은 일자리 있잖아요. 뭐 전문직이라든가 대기업 사무직 같은 거요. 이런 자리는 사실 한정적인데 음, 경기는 계속 안 좋다고 하고 저성장이다 보니까 기업들이 아예 신규 채용을 줄이는 겁니다. 실제로 한국경영자 총협회 조사를 보니까요. 직원 백 명 넘는 기업 중에서 신규 채용 계획이 있다 이렇게 답한 곳이 육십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 해요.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로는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하네요.
와, 육십 점 팔 퍼센트요? 정말 낮네요. 아예 그냥 채용 문 자체가 확 좁아졌다는 거군요. 그럼 이게 그냥 뭐 취업이 몇 년 좀 늦어지는 문제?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닌 건가요?
청년기에, 그러니까 사회 초년생일 때 제대로 된 일 경험을 못 쌓으면요. 이게 단순히 뭐 몇 년 고생하고 마는 게 아니라 정말 생애 전체 소득이나 경력에 쭉 영향을 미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자칫하면 사회 진입 자체가 너무 늦어지거나 어려워져서 그야말로 잃어버린 세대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. 실제로 우리도 과거에 어, 외환위기 직후였던 이천삼 년인가요? 그때 대졸자 취업률이 오십오 퍼센트까지 뚝 떨어졌던 적이 있거든요. 좀 그때 생각이 나기도 하고요.
아, 잃어버린 세대요. 듣기만 해도 좀 무서운데 이웃나라 일본의 취업 빙하기 세대 사례를 보면 이게 더 와닿는 것 같아요. 구십 년대 초에 버블 경제 무너지고 나서 취업 못했던 세대들은 수십 년 동안 임금에서도 계속 뒤처졌다고 하죠.
네, 맞습니다. 그게 정말 무서운 점인데요. 한 번 그렇게 뒤처지면 따라잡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. 그 영향이 수십 년간 이어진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최근 십 년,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요. 일본 전체 근로자 월급은 평균적으로 한 일만 엔 정도 올랐다고 하는데요.
그때 그 취업 빙하기를 겪었던 세대, 지금 한 사십 대 후반쯤 됐겠죠. 이분들은 월급 상승폭이 천 엔대에 그쳤고요. 심지어 오십 대 초반은 오히려 월급이 줄었다고 합니다.
오히려 줄었다고요? 와우.
네. 그러니까 한 번 노동시장에서 제대로 자리를 못 잡으면 그 격차가 이렇게 오랫동안 심지어는 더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우리라고 뭐 이런 길을 가지 않으리란 법은 없으니까요.
정말 심각하네요. 그럼 결국 해결책은 양질의 일자리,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한다는 건데 어디서부터 좀 풀어가야 할까요?
어, 민간 서비스업 종사자 한 명이 만들어내는 부가가치, 이게 제조업 근로자의 한 사십 퍼센트 수준에 이십 년 넘게 계속 머물러 있어요.
사십 퍼센트요? 제조업의 절반도 안 되는 거네요.
그렇죠. 제조업 근로자가 백만 원어치 만들 때 서비스업 근로자는 사십만 원어치밖에 못 만든다는 건데 이게 이십 년 넘게 고착화되어 있다는 건 정말 구조적인 문제라고 봐야죠. 이러니까 당연히 좋은 일자리, 임금 많이 주는 일자리가 서비스업에서 나오기 어려운 거고요. 또 지디피에서 서비스업이 차지하는 비중 자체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인데 이것도 오이시디 평균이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거기에 비하면 한참 낮죠.
아, 기자님 말씀처럼 서비스업 생산성 문제가 정말 핵심인 것 같은데 정부 쪽에서도 좀 비슷한 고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제조업만으로는 이제 한계가 있으니 청년들 고용 수요를 감당하려면 부가가치가 높은 이른바 고급 서비스업을 키워야 한다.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결국 방향은 그쪽으로 가야 할 겁니다. 어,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이 고학력 비경제 활동 인구 증가는요, 단순히 그냥 개인의 선택이나 뭐 능력의 문제를 넘어서는 거거든요. 우리 경제의 어떤 구조적인 한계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미래 성장 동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그런 더 큰 그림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생각합니다. 단순히 일자리 숫자를 늘리는 걸 넘어서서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일자리의 기준 자체를 좀 지금 시대에 맞게 다시 고민해봐야 하는 건 아닌지 독자님께서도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깊이 있는 분석 감사드립니다. 함께해 주신 독자님 고맙습니다.